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 첫 절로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교독으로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을 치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자니라 할 것이며, 유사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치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취할까 하노라 하고, 유사들은 오히려 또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에 겁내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떨어질까 하노라 하여 백성에게 이르기를 피란 후에 군대의 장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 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평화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온 거민으로 네게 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붙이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속의 남자를 다 쳐 죽이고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네가 탈취한 모든 것은 네 것이니 취하라. 네가 대적에게서 탈취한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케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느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쳐서 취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자, 나무를 작벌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밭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오직 과목이 아닌 줄로 아는 수목은 작벌하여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오늘 이십일 자 제목은 전쟁 앞에서도 두렵지 않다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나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내용을 보겠습니다. 본장은 전쟁 시의 규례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다. 당시 병기를 사용하는 가나안 사람들은 전쟁 기술이 이스라엘보다 우세했다. 이때부터 하나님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병거를 믿을 것인가라는 양자택일이 신앙의 중심적인 관심사로 대두되었다. 만일 하나님이 아닌 병거를 의지한다면 그것은 모두 불신앙의 징후였다. 그래서 제사장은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설교를 했으며 유사들은 군대의 사기를 북돋아 주었다. 또한 군대의 사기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방편으로 병력을 면제해주는 규례가 나온다. 방, 병력을 면제받게 되는 경우는 새로 집을 얻었거나 포도원의 포도를 처음으로 수확할 수 있게 되었거나 약혼했을 경우이다. 전쟁 시에는 모든 대적을 멸절시켜야 했으나 원거리 전쟁 시에는 남자들만 죽이라는 규정이 나온다. 이것은 근거리에 있는 이방인들에 대한 배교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끝으로 포위에 필수적인 공략기구를 만든다 할지라도 유실수는 사용하지 말라는 규례가 나온다. 이것은 전쟁에서 일어나기 쉬운 광적인 파괴 행위를 억제하려는 조치 가운데 하나이다. 격렬한 경쟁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 사회의 사람들은 과도한 경쟁심으로 인해 이성을 잃은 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동할 때가 종종 있다. 승리에 대한 과도한 열정은 평온할 때에는 그런 짓을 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파괴적이고 파렴치한 일들을 저지르도록 만든다. 우리는 눈앞의 목표 때문에 오히려 미래를 그르쳐버릴 수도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 중에도 이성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명령하심을 잊지 말자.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전쟁에 대한 이제 내용입니다. 어, 하나님의 전쟁을 할 때에 어, 너희는 나가서 겁낼 것이 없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외적과 싸울 때 겁낼 필요가 없는 그 근거가 뭐냐면은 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이 어떻게 그들에게 설득력 있는 근거가 어, 되겠습니까? 어, 전쟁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서 어, 너희 편이 되신다라는 것이 그들에게 어떤 어, 확신을 줍니까? 어, 너희 편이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너희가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꺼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예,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예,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가 또 신약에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어요. 근데 나중에 이들을 버리시거나 실패하게 하실 거면은 애초에 왜 시작하셨겠냐라는 말입니다. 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셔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하는 그 궁극적인 목표로 인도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먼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뭐였냐면은 어, 바로 이거였어요. 어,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위기, 가장 큰 전쟁은 이미 끝났다는 거예요. 예, 가장 힘든 때는 지금이 아니라 옛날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냐면 출애굽할 때라는 것입니다. 어, 당시 이스라엘은 가장 거대한 제국 가운데 가장 힘없는 존재였습니다. 종이었죠. 어쩌면 광야에 나와서 싸우는 지금보다도 예, 그때가 훨씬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애굽은 가장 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고 가장 뛰어난 조직력을 가지고 있는 대제국이었는데 이스라엘은 그들과 대적하기 위해서 모인 적도 없고요, 훈련한 적도 없고요, 회의한 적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 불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힘을 주셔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애굽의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어, 어떻게 보면 펀치를 날리시면서 그들의 국력을 쇠하게 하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직접 싸우고 직접 데리고 나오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애굽을 깨뜨리고 그들의 군대를 바다에 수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그거보다 작은 전쟁에서 실패하게 하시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다. 여러분, 이 말 실감하십니까? 조용기 목사님의 표현으로 하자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를 두시겠습니까? 어려운 가운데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혼자 우리를 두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걸 확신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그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본 바와 같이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가 다른 일에 우리를 아끼계시는, 아끼시겠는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그 십자가에서 어, 지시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 지게 하시고 승리를 거두셨던 그 전쟁보다 더 큰 승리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없고 이거보다 더 큰 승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거나 아니면은 죄책감에 시달리거나 아니면은 어떤 돌이키려는 노력이 있었다, 그런 것이 전혀 없었죠. 아니면 아예 그럴 생각조차 하지 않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입니다. 그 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그거보다 다 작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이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더 아끼시겠습니까? 이와 같은 논리로 어, 애굽에서 종되었던 자들을 꺼내신 하나님께서 지금 눈앞에 있는 대적들과의 전쟁에서 어찌 돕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분명한 확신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 가운데서 가장 배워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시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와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어떤 방식으로 승리를 주시겠다고요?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죠. 예, 고아와 같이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뭡니까? 임마누엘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라는 그 이름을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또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든 성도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이제는 유기적인 연합체를 예수님과 우리가 이루어진, 이루게 된 거예요. 예수님과 우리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이 관계를 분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를 치려면은 예수님을 먼저 넘어뜨려야 됩니다. 우리를 실패하게 하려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돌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마음이 돌려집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리, 돌이키시려면 애초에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실 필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 오늘 이 전쟁법에 관한 규례의 핵심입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거는 물리적으로 함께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몸이 되십니다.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가 그, 그분의 몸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가장 큰 재난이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뭐니 뭐니 해도 전쟁일 것입니다. 예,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나고 가뭄이 나는 이런 천재지변은 예, 어, 별로 이 인재에 대해 보다는 무서운 게 아닙니다. 어, 얼마 전에 그 뉴스에서 봤더니 그 대전 부근에서 어, 그 학살된 그 유해들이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수천 구의 유해들이 발견이 됐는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긴 무덤이래요. 이 킬로미터 정도 된, 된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시대에 큰 학살이 있었는가. 전쟁 가운데 육이오 때 유해들이거든요. 이것을 볼 때 사람의 잔혹성이 이 천재지변의 그 위대한 능력보다 훨씬 무섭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 전쟁 때에도 오늘 말씀은 겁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예, 실감나는 무게로 다가오죠. 지금도 북한은 어, 엊그제인가요? 미사일도 쏘아대고요. 지금 전쟁의 위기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가졌던 관심, 그리고 우리가 어, 가지는 그 힘의 근거가 무엇인지를 이 시간 다시 생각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쟁에 나아갈 때 전쟁에서 승리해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전쟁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자들 다 집으로 가. 어, 과일, 과실나무 과수원 해놓고 한 번도 따먹지 못한 다, 다 집으로 가. 결혼했, 약혼했는데 아직도 아내를 맞이하지 못한 사람은 다 집으로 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전쟁은 어, 군대 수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그 적들의 군대 수에 예, 겁내지 마라 하면서 뒤에 주신 말씀은 뭐냐면은 아, 그것도 많아, 집으로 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기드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많아, 집으로 가. 그래서 삼백 명으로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거두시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뭐 과실나무를 베지 말라 이런 이제 자비의 어, 그 규례들도 있는 것이죠. 이들에게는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 그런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쟁에서 멸절되지 않는다, 우리는 이 전쟁에서 죽지 않는다, 이것이 확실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것을 점검해야 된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내 편이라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의 그 선민은 민족적이고 그런 뭐 인종적인 구별은 아닙니다. 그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뭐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많이 가지고 적게 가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차, 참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그것이 예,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를 말하는 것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는 다 내가 지금 있는 그 문화, 아니면 경제적인 수준, 아니면 교육, 그런 것들은 다 내려놓고 나는 과연 하나님의 사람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내 안전의 근거로 삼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어느덧 여러분, 우리는 이 코로나 가운데서 현실의 문제로 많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몸담은 사회나 이런 시대에 있어서 우리가 책임이 없다는 말은 결코 아닙니다. 세상으로부터 내세지향적이고 아니면은 현실 도피적이라는 그런 오해를 살 필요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원래 예, 시민의 의미, 의무를 최선을 다해서 하자는 그런 교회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의 존재 이유나 안심과 소망의 근거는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은 내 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소망의 근거, 우리의 자신감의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 있는 그 힘의 근거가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믿고 기대하며 살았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할 때입니다. 그것을 점검하면 할수록 우리에게는 빼앗길 수 없는 평안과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가르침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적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어, 네가 걱정해야 할 것은 밖에 있는 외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방비해야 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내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그네였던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어, 별과 같은 많은 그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결국에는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복은 내가 선택하거나 내가 만들지 않습니다. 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재난을 물리치고 지금 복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이 우리의 가장 우선적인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어, 그런 것들에 마음 쓰지 말고 모든 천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하라는 것이죠. 사실 외적과 싸우는 것보다 이 싸움이 우리에게 가장 큰 싸움입니다. 영적 전쟁은 천사와 마귀와 어, 싸우는 것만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은 여러분 가치관의 싸움입니다. 가치관들이 서로의 우위를 점하려고 우리 마음 안에서 싸움을 벌이는 것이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디에서 잘 표현하고 있냐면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우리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아멘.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것을 다 파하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리는 것이 바로 영적 전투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한 긴 어려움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제 회복시켜 주셔서 예전처럼 다시 번성하게 할 것을 많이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지나고 나면은 우리가 더 번성하게 될지 회복할지 아니면은 더 어려워질지 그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어, 하지만 이 시점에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뭐냐면, 확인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우리의 최고의 기쁨과 자랑과 행복은 물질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코로나라는 같은 상황을 맞이하고 있지만 우리는 지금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엇보다 시급하게 경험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 기쁨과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즐거움은 하나님이 내 편일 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애굽 땅에 들어갔던 칠십 인이 별과 같은 번성한 무리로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다면 어제 말씀처럼 약속의 땅에서도 뽑혀갈 수 있는 것이 이스라엘이 우리에게 주신 준 교훈입니다. 우리 모든 기쁨의 근원이 어디 있습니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정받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진정 잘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있는 삶의 환경 가운데서, 현장 가운데서 제사장의 노릇을 똑바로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필요하다면은 나누어주는 처지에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필요하다면은 고달프고 어려운 처지에서 그 일을 하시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순결하는 모습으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을 잘 보아 압니다. 여러분, 사람은 왜 두려워할까요? 어, 죽을까봐? 그것도 겁나죠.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죽는 것만큼 두려운 것은 뭐냐면 잃어버린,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잃어버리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람들은 가진 것으로 안심하고 잃어버린 것으로 인해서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싸움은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가진 것을 통해서만 우리가 부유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절망스럽고 비참한 모습 가운데서도 우리가 부유한 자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보여오셨고 오히려 이쪽의 증거가 훨씬 강력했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졌느냐 못 가졌느냐의 싸움 가운데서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가장 큰 적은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우리의 적이 누굽니까? 코로나입니까? 코로나는 우리의 적이 아닙니다. 예, 우리의 적이 누구냐면은 물질과 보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흔들리는 우리의 어리석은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요 우리 모든 복의 근원이라시, 근원이시라는 사실을 놓쳐버리고 있는 우리의 미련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감히 그 택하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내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얘기죠. 이것이 오늘 신명기 이야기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환난이나 위험이나 적신이라 이 세상에 있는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뭐가 두렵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은 언제나 우리 안에 흔들리는 마음이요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어, 말을 병마로 키우지 못했습니다. 전쟁용으로 말을 키우지 못했다는 얘기죠. 오늘날에도 그러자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원리는 똑같습니다. 우리의 안정, 우리의 구원은 무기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우리의 상급이고 우리의 자랑이십니다. 우리의 보상이요 우리의 영원한 해답이시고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우리의 싸움은 힘겨운 하루하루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기도 마치고 나시면 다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서 전쟁을 하실 것이에요. 하지만 이 세상에 두려워할 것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여러분 마음에 품고 가십시오. 내가 오늘 이 전쟁에서 지게 할 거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지도 않으신 거예요. 예, 버리실 거면 왜 택하십니까? 하나님은 결코 선택하신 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작은 싸움에서 지고 낙심하고 넘어져 있다면은 큰 싸움에서 이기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큰 싸움을 다 이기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라는 싸움이 커 보이죠? 이 대적이 강해 보이죠? 하지만 코로나로 말미암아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이죠. 예수님은 이미 죽음을 이기시고 정복하셨습니다. 나머지 전투에서 패배하라고, 밟히고 죽으라고 우리를 그 큰 전투에서 구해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주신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대적하신, 대적하는 모든 우리의 대적자들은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을 대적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담대한 마음으로 오늘도 여러분 앞에 놓인 그 경주를 끝까지 다름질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우리 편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이 흔들리고 그것에 삶의 닻을 내리고 거기에 만족하며 안연하였던 우리의 삶의 허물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어려운 시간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 우리의 만족이요 기쁨의 근원임을 다시 고백합니다. 빼앗고 빼앗기는 세상의 싸움 가운데에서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전쟁 가운데 약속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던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시오니 우리 앞에 있는 전쟁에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와 영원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